어머니 맛이 어떠세요?
쫄깃쫄깃한 육질이 정말 감칠맛 나고 맛있어요.
육질이요? 쫄깃쫄깃하고요.
겁나게 맛있지라.
맛뿐만 아니라 풍부한 영양소와 스태미너 음식으로 유명한 식품. 웰빙 건강 요리로 급부상하고 있는 오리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친환경 사육에서부터 천상의 맛을 창조하는 기업이 있다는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자.
저희는 오리가 행복해야 우리가 건강하다는 목표로 항생제는 한 방울도 먹이지 않고 동물 복지형으로 직접 오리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이만 수를 사육할 수 있는 규모이지만 만 이천 수로 줄이면서 어떻게 하면 소득을 유지할 수 있을까 고민해 오던 중 오리를 직접 가공하여 소비자와 직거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은 소비자와의 직거래 유통라인을 형성, 유통마진을 감소하는 데 성공. 저렴한 가격대로 고품질의 제품을 선보인 것. 이 결과 우수한 오리 훈제 요리를 많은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저희만의 독특한 기능성 오리를 만들고자 십전대보초를 비롯한 스물여섯 가지 산약초와 천연항생제인 개똥쑥을 달여서 매일 아침 오리에게 먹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황과 오메가쓰리 성분이 저희 오리고기에서 검출되었습니다.
기업은 오리의 먹이에서부터 차별화를 선언하고 있다. 지리산 약수와 맑은 공기로 사육, 미생물을 자가 배양하여 유해균을 차단시키고 있다.
예, 오리의 성분 중에는 사람에 필요한 여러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라든가 또는 칼슘, 인 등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또한 비타민 씨 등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어서 어, 우리가 수험생들에게 매우 유, 유익한 그런 식품이고요. 또한 그 갱년기 여성에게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수용성 불포화 지방산으로서 어떤 비만 예방과 또는 피부 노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훈제 요리는 이백 도 이상에서 요리되는 특징으로 조류 독감 걱정이 없다. 건국대학교 동물유전공학연구실의 자료에 의하면 오리고기는 성인병 예방 및 완화작용을 하는 불포화 지방산이 소의 열 배, 돼지의 두 배, 닭의 다섯 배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
예, 오리의 성분 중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바로 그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어, 중금속이나 화학약품이나 각종 공해독에 의한 것들을 중화시켜주는 그런 기작이 있습니다.
이처럼 오리는 독극물을 중화시키는 작용을 한다. 각종 공해 및 중금속 오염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에게 필수 음식으로 선호되는 이유인 것이다.
오리 요리라면 가장 대중적인 남녀노소 구분 없이 드실 수 있는 오리 훈제, 오리탕, 오리도리탕, 오리 한방백숙, 고추장 주물럭이 있습니다.
이 요리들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동맥경화나 고혈압, 신경통, 당뇨, 비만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 우리 몸의 신진대사 조절 기능을 높여 성장기 어린이들이나 노약자 건강 유지에 도움, 원기 회복에 좋은 사계절 식품.
오리고기, 제가 직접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볼 텐데요. 정말 쫄깃쫄깃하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럽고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오리 요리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 유통되고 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요리를 접할 수 있도록 이 기업은 소비자와의 직거래를 통한 유통 방식으로 저렴하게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저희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맛있고 싱싱한 보약 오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영양소 아흔아홉 가지를 오리 한 마리에 다 담을 때까지 저희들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조선시대 임금님 상에 올렸을 정도로 귀하고 영양가 높은 음식으로 유명한 오리는 이제 전 세계인들이 즐기는 건강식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